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영웅형제TV의 장우상입니다.
<laughs> 데이비드 문입니다.
아, 예. 오늘 또 이렇게 데이비드 문님 또 댁에 이렇게 송년회 이제 초대해 주셔가지고 저 잘 저녁에 왔습니다.
아, 예. 예.
뭐 정말 이 데이비드 문님은 정말 다양한 색깔을 가지고 계시고 지금 현재 또 유튜브를 운영하고 계시잖아요.
예. 아, 예. 아, 예, 그렇죠.
그걸 잠깐 한번 소개를 좀 해주시죠.
예, 저도 사실은 유튜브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Travel of Life라고 삶의 여행이라는 여행 채널 유튜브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아, Travel of Life. 예, 예. 아, 예.
뭐 구독자는 뭐 지금 많이 없지만 그래도 이제 열심히 하려고 숏 영상 위주로 이제 올리고 있어서 저희 꿈은 이제 약간 여행 쪽에 포커싱 돼 있죠.
아, 예, 예. 아, 예. 음, 예, 그렇죠. 여행 여러분도 한번 Travel of Life 한번 찾으셔가지고요. 한번 봐주시면 좋겠고요. 정말 저도 참 여행을 좋아하거든요. Travel. Travel의 혹시 어원이 뭔지 아세요?
트래블의 여행을 좀 설명해 주시죠.
아, travel은 원래 이게 고통이란 뜻이에요.
예.
이게 여행이라고 알고 계시는데, 왜 그러냐면 A 지역에서 B 지역으로 가는 게 옛날에는 교통이 발달하지 않았잖아요.
아, 음,
그러니까 너무나 고통이죠. 우리 옛날에 막 한양까지 가려면 짚신 한 10개 막 배낭에 넣어가지고 막 올라갔지 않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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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걸어갔죠. 요즘은 KTX가 있어서 금방 가지만. 근데 그러니까 우리가 집 떠나면 개고생이다.
음,
이 말이 맞는 거예요.
그러네.
집 떠나는 건 여행이죠.
아, 아, 아,
개고생이다는 고통이죠. 그러니까 travel is 어, 여행이죠. 이해 가십니까?
아, 예, 그렇죠.
그게 집 떠나면, 집 떠나면 개고생이죠.
집이 제일 편하더라고요. 여행 갔다 와서 집에 오면 제일 편하더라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however humble it may be, there's no place like home.
아, 예,
그죠? 아무리 예, 초라할지라도 집과 같은 곳은 없다.
그렇지, 그렇지.
이런 말 있지 않습니까?
예, 아, 역시. 음, 네,
그 데이비 문님께서는 정말 제가 이 삶을 이렇게 보면 참 대단하신 것 같은데 그 아니 책도 이렇게 이제 정말 다양하게 쓰셨고, 예, 책도 쓰셨고 또 이제 대학에서 원래 영문학을 하셨는데 또 대학원에서 신학을 또 공부하셨잖아요.
예. 아, 뭐 대단한 게 없는데. <laughs> 아, 책은, 예, 좀 썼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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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학을 했죠.
예, 신학을 또 대학원에서 하셨고 다시 또 캐나다 가서 또 신학 석사학위를 받으셨잖아요.
예, 그렇죠, 그렇죠.
그 캐나다에 이제 여행으로 좀 넘어갈게요.
예, 예, 예.
캐나다에 이렇게 그 가셨을 때 정말 이게 미지의 세계에서 이렇게 공부하거나 이렇게 하기가 쉽지 않았을 것이고 또 캐나다에 가셨을 때 또 여행 경험들도 좀 있었을 것 같은데 뭐 캐나다에 갔을 때의 어떤 소회 이거하고 또 캐나다에 가서 또 인상 깊었던 뭐 여행이 있으면 한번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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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제가 뭐 영문학을 한 다음에 사실 뭐 총신대 신학대학원에서 석사를 마치고 2002년도 월드컵, 우리나라 월드컵 때 1월 달에 제가 이제 캐나다로 또 석사를 하기 위해서 이제 갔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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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토론토로 2002년 1월에 이제 갔을 때 되게 춥잖아요.
음,
이제 가고 이제 했는데 거기서 이제 저는 culture shock을 느꼈던 것이 저도 이제 해외를 이제 뭐 가보긴 했지만 서양권은 처음 북미를 가본 거라 갔는데 놀란 게 뭐냐면은 이제 거기는 이제 이렇게 딱 그 풀밭이 이렇게 쫙 펼쳐져 있고 다람쥐가 이제 돌아다니고 라쿤이 돌아다니고 자연환경이 너무 좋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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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런 게 되게 충격이었고 그 문화 충격.
음,
그리고 거기는 이제 또 다른 게 뭐냐면은 이제 뭐 사람들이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뭐 모르는 사람끼리 서로 hi hi 인사를 전혀 안 하잖아요. 근데 거기는 오 뭐 니콜 키드만 같이 생긴 예쁜 여자가 갑자기 hi hi 뭐 데이빗 막 이러고 아 hi hi 막 그리고 뭐 남녀노소 할 거 없이 다 인사를 해요. 그래서 그것도 되게 충격이었고. 그래서 어떤 그런 culture difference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야, 이게 되게 다르구나. 아, 외국의 Western과 우리나라의 그런 동양의 Eastern은 되게 반대적인 그런 성격이 있다라는 걸 많이 느꼈죠.
그러면 캐나다에서 이제 그 한 몇 년 계셨었죠?
그 2002년 1월부터 해서 이제 3년 반, 2005년도 5월에 제가 컴백을 했죠.
3년. 그러면 그 학위를 따시고 바로 오신 거예요?
예. 그렇죠. 학위 따고 바로 왔죠.
학위를 한 3년 만에 반 만에 따셨군요.
3년 반 만에 땄죠. 예.
그러면 그 학교에서 이렇게 공부하실 때 뭐 어떤 학교에서 이제 공부할 때 어떤 애로사항이나 힘든 점이나 이런 거 일단 한마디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뭐 그런 점도 많았죠.
영어 커뮤니케이션에 좀
그렇죠. 문제가 많았죠, 처음에는. 왜냐면은 이제 처음에는 제가 영문과를 나왔지만 이제 우리나라의 그런 교육의 문제가 뭐냐면 저도 영문과를 나왔지만 어떤 grammar 중심의 문법과 독해 리딩 스킬에 대한 그런 주입식적인 그런 교육이잖아요. 그러다 보니 실제적으로는 영어에서 가장 문제는 회화가 안 되잖아요. 말하고 듣고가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저도 이제 조기 교육이 중요하다는 것 자체가 뭐냐면 초등학교 때 가면 아무래도 리스닝이 더 잘 되고 중학교 가면 더 그렇고 이제 더 조금씩 늦어지고 이제 대학교 이제 저는 대학원으로 가다 보니 리스닝이 안 되는 거고 그래서 이제 처음에는 토론토로 가지 않고 해밀턴이라고 하는 우리나라로 치면 온타리오 주 안에 해밀턴이 있고 토론토가 있는데 거기 이제 해밀턴은 이제 포항 정도 되는 그런 항구 도시예요. 거기서 이제 6개월 동안 저는 어학연수 하면서 저도 이제 이렇게 친구들도 사귀고 그다음에 이제 캐나다의 특산물이라고 하면 메이플 시럽 있죠.
아, 그렇죠.
예, 그거 단풍 메이플 시럽 그 달달한 거 있죠.
단풍이 또 유명하죠. 맞습니다. 예, 예.
거기 이제 가면은 나무 같은 거에서 그거를 다 이렇게 꽂아놓고 그거를 다 뽑아가지고 이렇게 하는 체험도 하고 그러면서 이제 재밌게 놀면서 이제 영어 이렇게 공부도 하고 그러고 나서 어학연수 하고 토론토 올라와서 이제 이렇게 석사과정에 들어가서 되게 hard training이죠. 그쪽 그 학교 자체가.
그래서 또 신학이라는 것 자체가 이 토마스 아퀴나스가 뭐 철학은 신학의 시녀다 할 정도로 이 신학이 정말 최고의 어떻게 보면 학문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그렇죠.
그렇죠. 예, 맞아요.
물론 이제 신학 위에는 하느님이 계시겠지만 진짜 그 어려운 신학 공부를 하셨을 때 참 안 봐도 <laughs> 정말 너무나 힘든 상황이 느껴지고.
예, <laughs> 맞습니다.
자, 그러면 또 하나 제가 질문 드리고 싶은 게 그러면 캐나다에서 3년 반 계실 동안에 이제 여행을 좀 해보셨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 여행에서 뭐 좀 인상적이었었던 에피소드나 힘들었던 에피소드 있으면 또 하나 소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캐나다에 있는 동안에 이제 저는 이제 가난한 유학 시절이기 때문에 이제 공부하고 알바하고 이제 거기에 포커싱을 갖출 수밖에 없었고 그러다 보니 뭐 그렇게 여행을 많이 다닐 여유는 없었는데 실질적으로는 multiculture를 많이 경험을 했죠. 많이 경험을 하고 그 대신에 이제 제가 많이 갔던 거는 나이아가라 폭포. 나이아가라 폭포 7번을 갔죠. 나이아가라 폭포를 왜 7번을 간 그 에피소드가 있습니다. 이제 에피소드가 뭐냐면 이제 그 해외에 있으면 이제 유학생들과 이제 단계들이 있는데 visitor 단계가 있고 student 비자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영주권, 그 다음에 시민권 이렇게 가거든요. 근데 중간에 세 번째 워킹 비자가 있어요. 이제 워킹 비자 상태가 되면은 이제 영주권이나 이런 시민권자식으로 모든 혜택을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캐나다에서는 그 상태 워킹 비자 이상이 되면은 암에 걸려도 다 공짜인 그런 메디컬 시스템이 엄청 잘 돼 있습니다. 잘 돼 있는데 문제는 이제 학생 비자로 갔을 때는 그 의료가 돈이 많이 들겠고 visitor로 갔을 때도 마찬가지고. 근데 이제 그 제가 이 말씀을 드린 이유는 결과적으로는 그 저기 거기에 이제 이민자처럼 살게 되면은 거기에 culture를 알잖아요. 근데 저는 이제 그거를 영어를 배우기 위해서 이민자처럼 살았거든요. 그러다 보니 거기가 뭐가 공짜고 뭐가 공짜를 다 아는 거예요. 근데 visitor나 student으로 간 친구들은 이민자처럼 가지 않고 학생으로 가거나 방문자로 관광객들로 갔을 때는 막 호구가 되니까 돈을 막 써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나이아가라 폭포 한번 가려고 그러면 그 관광버스 한번 타면은 관광객은 100불을 내야 됩니다. 그러니까 100, 이거 12만 원을 내야 돼요. 근데 데이비드 문은 공짜. 그리고 예를 들어서 ROM이라고 있거든요. Royal Ontario Museum이라고 아주 캐나다 그 토론토에서 가장 큰 박물관이 있는데 거기서도 예를 들어서 15불 정도 이제 한 17,000원 내야 되는데 데이비드 문은 공짜. 예. <laughs> 그러니까 저는 모든 그 캐나다의 문화시설 뭐 이런 거 이런 것들이 다 공짜예요. 왜 공짜일까요?
학생 그 아닌가요? 학생 혹시
아니죠. 학생은 더 비싸다고 그랬죠.
아, 그럼
학생은 더 비싸고 visitor도 더 비싸고.
뭔가요?
뭔가 뭘까요? 아까 제가 힌트를 드렸죠. 그 culture difference, 즉 이민자처럼 사는 것과 예를 들어서 그런 거예요. 그 우리나라에 외국 사람이 하얀 이런 백인이 왔는데 어떤 사람은 한국어를 잘하고 어떤 사람은 하나도 못 하잖아요. 그럼 1년 정도 있었던 사람은 잘 못하는데 3년, 5년 있었던 사람 잘해요. BTS도 알고 우리나라의 어떤 문화, 뭐 떡볶이, 비빔밥, 이런 김치 이런 거 문화를 많이 아니까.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 영어를 공부하려고 백인 사회의 소사이어티로 들어간 거죠. 들어가가지고 거기서 막 외국인들하고 백인하고 살면서 그 캐나다의 백인처럼 그 살게 되니 거기에 이제 학생들하고는 다른 거죠. 거기에 이제 문화를 알게 되니까 아, 여기에는 이게 다 공짜로 어떻게 하면 될 수 있다. 예를 들어서 아까 그 나이아가라 폭포 같은 경우는 카지노 버스가 있거든요. 그걸 타고 가면 공짜가 돼요. 그리고 아까 거기 그 ROM이라고 하는 거는 또 그 timetable들이 다 캐나다에서는 다 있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금요일 4시 반 이후에는 공짜예요. 그런 시간들이 다 있어요. 그런 것들을 저는 인포메이션이죠. 결국 인포메이션을 다 갖고 있죠. 그러니까 이민자처럼 살았기 때문에 저는 다 공짜라는 거예요.
아, 그러셨군요.
예, <laughs> 그래서 그게 생활의 지혜죠. 예.
그러니까 나이아가라 뭐 흔히 우리가 흔히 나이아가라 이런 말 하잖아요.
예, 나이아 가버려라.
나이아 가라라고 했는데 나이아가라 폭포에서의 어떤 소감은 어떠셨습니까? 거기를 7번 가셨다고.
그 소감에서 또 제가 이제 이거는 최초 공개를 하는데 제가 로또를 맞았어요. 나이아가라 폭포 가가지고. 그 나이아가라 폭포 가가지고 <laughs> 로또를 맞았는데 이것도 참 진짜 에피소드인데 저는 이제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이게 진짜 간증이면서도 저한테는 상당히 아, 로또 맞았죠.
아니, 진짜 로또를 맞으신 거예요?
그 카지노에서 이 이야기는 저하고 친한 형님한테도 처음으로 제가 하는 얘기일 거예요. 그 777이 나와가지고 제가 좀 그 대박이 났던 사람입니다.
와.
예, 그래서 그 얘기를 진짜 형님하고 친한데 이 얘기를 안 해봤네 진짜. <laughs> 그때까지 안 해봤는데 이제 이게 왜냐면 간증식이라 가지고 이제 얘기를 잘 안 했던 것 같은데 뭐냐면 저는 이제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7번 나이아가라 폭포 갔을 때 이제 카지노 버스니까 카지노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카지노가 어떤 건 저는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고 도박 뭐 이런 거. 그래서 그냥 interesting해서 curiosity 이런 게 많이 있는 사람이라 한번 들어간 거예요. 들어갔는데 그 당시 제가 유학생활 시절에 돈이 없었어요. 돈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진짜 그 캐나다의 미아가 될 뻔했어요. 거의 생활도 안 되고 뭐 진짜 집으로 한국으로 올 수도 없는 그런 비행기도 없고 막 비행기 표도 못 구하는 막 하는 그런 진짜 어려운 상황이었는데, 그러니까 하나님을 이제 간증, 우리 기독교에서는 간증이 되는 건데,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제가 좀 어려운 상황에 항상 도와줬던 구해줬던 게 좀 많아요. 그 많은데 이제 그때가 진짜 너무 어려웠던 시기여가지고 제가 이제 카지노 들어가서 이제 빠찡코라고 있어요. 이렇게 내리는 거. 아, 근데 이제 야, 근데 하나님께서는 진짜 적당하게 주시긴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당시 내가 <laughs> 진짜 그 돈을 1불이나 10불로 쓰면 한 몇십억, 몇백억이 나왔으면 저는 그냥 캐나다 살았을 거예요. 근데 그 당시 5센트라는 그 아주 작은 동전밖에 없었어요.
음,
그래서 그거를 넣고 그걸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음,
이 빠친코를 넣고 너무 절박하니까 하나님께 기도를 했어요.
음, 음,
기도하면서 한 번만 살려달라고 하고 딱 땡겼는데 그 카지노 거기서 난리가 난 거예요. 막 돌아가고 막 난리가 나고 그 백인이 이렇게 체크라고 그러죠.
음,
거기는 이렇게 수표로 이렇게 쓴 게 나오고 이렇게 쟁반에 이렇게 이렇게 와요.
음, 음.
이렇게 와가지고 딱 해서 보니까 777 제일 높은 게 나오고 막, 와, 지금 생각하면 돈을 많이, 그러니까 이제 조금 이제 진짜 줄 만큼만 주시는 거죠, 하나님이.
뭐,
그래서 <laughs> 해가지고 거기서 이렇게 따서.
아, 죄송하지만 한국 한화로 얼마 정도?
그러죠. 하나로 그래서 얼마일까? 한 80몇만 원 정도.
어이구야, 그 정도도, 예.
700 몇 불 정도. 예. 그 5, 5, 그 그렇게 막 돌아가가지고 이렇게 5, 5센트 정도니까.
어유, 음, 야, 진짜,
그러니까 그거를 내가 아까 말씀드린 게 1불이나 10불, 5불이나 10불 놓다면 나올 걸 알았으면 그게 막 돌아가면 몇십억이 된다는 거예요. 몇백억이 되는 그 돈이죠.
야, 음, 대단한 또,
그래서 그래서 지금 생각하면은 참 아깝기는 한데 이제 하나님은 때를 따라 주실 만큼만 주시더라고요. 저는 이제 사실 사람들은 종교적이라 생각할 수 있지만 저는 진짜 신앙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제 사업도 7번 하고 여러 가지 하면서 제 스토리가 많아요.
음,
간증의 스토리. 그래서 하나님이 저의 절망적인 그런 상황에서 저를 건져내신 적이 너무 많아서 그런 체험이 너무 많아요.
음,
대학교 때부터, 군대 때부터.
예.
그래서 그게 너무 감사하죠.
참 그런 것들이 정말 이 영상을 보시는 구독자님들 또는 청취자님들께 아, 정말 인생이란 건 N법칙이 있다고 하잖아요.
네.
저도 이게 뭐 보면 인생이 막 잘 나갈 때가 있고 쭉 내려갈 때가 있고 다시 올라갈 때가 있어요.
네. 네. 네.
만약에 올라갔다 내려오면 그거는 인생이 아니죠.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아마 이렇게 올라가고 또 내려가고 다시 올라가는 N법칙에 의하면 또 좋은 날이 오리라고 이 모든 것은 또 지나가리 이런 말 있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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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래서 예, 예, 그렇죠.
모든 것은 그레이스입니다. 저희는 은혜다, 은혜.
그렇게 되시기를 또 바랍니다. 하여튼 오늘 또 캐나다의 어떤 여러 가지 경험들, 에피소드 아주 너무 재미있게 잘 들었습니다.
예, 예. 예. 아유.
예, 예, 여러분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